어제 그제 비가 왔죠. 그래서 비를 피하다 보니까 칠 일 만에 고사리를 팔 차 수확하러 왔습니다. 그 사이에 많이 나왔죠. 핀 것도 많고 고사리가 또 엄청 올라왔습니다. 오늘 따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칠 일 만에 왔더니 우후 궐순이죠. 고사리 골자 써서 우후 궐순 많이 올라왔습니다. 오늘 또 팔 차 수확을 즐겁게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또 비가 한 삼 일이 온다는 예보가 있습니다. 요즘 비가 잦죠. 그래서 비를 피해서 고사리를 따다 보니까 일주일 만에 왔습니다. 엄청 크죠? 이건 한 오륙십 센티미터 됩니다. 엄청 부드럽습니다. 그냥 바로 또 꺾여버리죠. 이야, 이것도 한 육십 센티미터. 일주일 사이에 키가 껑충 컸습니다.